사만대처 김천고을 황악산 밑에.
안 오게 되면. 예.
졸업 이후에 학교를 처음 온대요.
예, 예, 환영합니다. 저,
처음 온다고.
내가 이십팔 회인가 이십구 회인가?
반갑습니다.
이십팔 회. 듣는 얘기.
어, 일 년,
어, 우리,
예, 저는 이십팔
휴학, 휴학, 휴학.
어, 이 친구는 부산 쏘갖고, 육 회.
예, 예. 이렇게 합니다.
삼십육 회.
팔 년 후배입니다.
어, 팔 년, 팔 년 아, 그, 우리 학교 다닐 때는 이사장님이야 교장 선생님 아마 영감들이었잖아.
예, 예.
어.
완전 영감님이었잖아. 우리 교, 교장 선생님, 성옥, 성옥한 선생님 뭐 이런 분들.
어, 송, 송옥화 선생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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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 이, 이 모시,
아, 저는 지금 나이 칠십 하나입니다. <laughs>
나이가 이제 팔십 아이가.
어.
나는 이제 공부를 많이 했고, 나는 이어서 축구 대표 선수를 했어.
아, 이 다리 한 다리. <laughs>
운 좋게 그래도 공부를 해가지고 경북대학까지 갔으니까.
예, 예.
경북대학교에서 아마 구월 일일 날 행사가 있다 그랬지? 어, 그, 그, 그 대학에 행사가 있대요.
예.
그게 이제 장학금을 좀 많이 냈어. 한 이걸.
고삼 때 한 방에 있고, 그러다 이제 야가 이제 몸이 좀 안 좋아가지고 휴학을 했어요.
음.
고등학교 후반기.
아, 그래서 일 년이 넘었구나.
구월, 구월 달에, 구월 달에,
어, 그랬구나.
후반기.
아,
구월 달에.
어.
아, 그랬구나.
그래, 그래가지고 우리 그 당시에 이제 사단에 내 이 년 후, 후임이고.
청암사 간 게, 청암사 간 게 생각이 나요.
예, 예, 예,
청암사 간 게. 그래, 항상 내가 가만히 생각하면은, 뭐, 시골에서 살았는데, 학교를 다니면서 왔다 갔다 하면서 공부할 기회를 안 줬는데, 공부하는 걸 몰랐거든요.
아포, 아포. 아천. 아천천, 아천.
그래서 청암사 가고, 고등학교 이, 삼 학년, 이, 삼 학년이 되니까 이 공부를 하는 게 좀 느껴지기 시작했다고요. 그래서 청암사가 아주 그 나한테는 영향을 많이 미쳤다고요. 사실 한 달, 한 달 동안 가가지고 집중적으로 공부시킨 게, 아, 그게 항상 머릿속에 남는다고요.
예, 예.
아주 고맙게 생각해요.
지금 제가 이제 재단을 맡고 한 일 년, 일 년 반 됐습니다. 됐는데, 그, 실제로 옛날 선배님들이 대단한 분들인데, 지금 이제 최송일당 여사를 조명을 하고, 그 다음에 지금 선배님들 돌아가신 분들은 할 수 없고, 이제 돌아가신 분들은 살아계시는 분들이 이제 구전으로 선배들이 훌륭했다 하는 이런 작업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런 생각을 하고 있는 차에 이제 선배님이 저거 나 선배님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아, 그래서 잘 됐다. 이거는 그냥 보통 일이 아니고 우리 학교로서는 앞으로 가야 될 그런 방향이거든요.
그래, 그게 지금 그분이 보니까 동창회 회보를 계속 보고 계시더라고.
아, 보고 계시는구나.
그 동창회 회비 내는 거기 나오더라고. 내가 그걸 찾아보니까. 아, 그래서 지금 훌륭한 선배들께서 모교 생각하는 이게 지극한 분들이 계시는데 이분들을 이제 우리가 찾아서 이게 이 자꾸 후배들한테 소개도 하고 이런 작업도 해야 돼요. 지금 그래, 그런 뜻을 가지고 계시는 선배님들이 많은데 진짜 뭐 덜렁 뭐 내가 어디 야 내가 이거 가서 뭐 아무, 아무도 모르는데 내가 그게 어려운데 그 분위기를 우리가 이제 지금 만들어야 된다 이거죠.
그래. 맞아, 맞아. 사단장 되면 주는데, 김천고등학교 출신이 사단장이 잘 안 나, 보니까. 그래, 고창주의가 삼십칠 사단장 되고 내가 갖다 줬어요.
예, 예.
그리고 이번에 이제 또 우리 같이 가서 수도군단장, 어.
참 말씀 도중에 죄송한데 김천고등학교 제일 빛내는 선배가 김천고.
어, 아니, 그래서 갖다 줬거든. 매년 내가 그만둔 지가 십칠, 팔 년 됐는데 매년 연말 송년회를 할 때는 나한테 물어서 날짜를 잡아요. 얼마나 고맙습니까?
어, 대단하십니다.
그런데 왜 그런가 원인이 있어요. 내가 있을 때 김천고등학교 출신은 무조건 똑같은 값이면 진급을 빨리 시키고 마음 봐줬단 말이야. 그러니까 내가 선배들 보고 얘기야. 좋은 자리 있을 때 후배들 봐줘야지 평생 그 자리 안 있는다. 캄보디아 선교 나가 있는데 몇 번 다녀갔어요. 캄보디아까지 화장품 잔뜩 가지고. 그래서 내가 송석한 이사장님도 나하고 뭐 친하니까 막 진짜로 모교를 돈 있다고 하는 게 아니잖아요. 모교를 위해서 이런 사람이 없다 이 말이야. 그럼 그런 사람이 이사장을 해야 된다는 거지. 나는 주장은. 사회를 위해서 봉사하는 선배를 찾아라 하는 생각을 가지시는 거 얼마나 고마워요.
예, 예,
뭐 공부가 다는 아니잖아요. 살아보니까 별거 아니에요 사실. 그죠?
그래서 내가 우리, 우리 동기 중에서 국가유공자를 두 명을 만들어.
보통 이제
예.
이제 임마. 공부를 제대로 이거는.
필요 없어.
받는다.
그런 거 필요 없어.
그러면은 바로 지금 등록은 다 돼 있는데.
어, 돈 많은데 그건 뭐 필요하노 그런 거.
근데 내가 동창 대전 시내 요지에다가 송설 모여라 하고 프랑카드를 다섯 개를 붙였어. 다섯 군데. 음. 내가. 그랬더니 여기저기서 연락이 오는 거야, 후배들이. 한 스무 명 모여. 그 지금 요새 한 팔십 명 모인다 하더라고.
예.
분당 옆에 용, 용인에 계시는데 그분이 참 저는 아직 뵙지는 못해 전화 통화만 했는데 뭐 아무것도 아닌 사람한테 그 전화 주셔서 고맙다 그러면서 내가 나도 뭔가를 할 수 있는데 이런 말씀을 해서 근데 나는 이제 그분을 클로즈업 시키고 그다음에 이제 하려고 그랬는데 이십팔 회 선배님들 클로즈업 시켜가지고 시작해야 돼요.
어, 용인, 나도 용인 있는데. 어. 중간에 있습니다. 아.
아니 아니 이거 각 진짜 이런, 이런 제가 옆에서 쭉 봐봤거든. 정말 훌륭한 선배님이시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별동대 조직해가지고 이제 가서 뭐 인터뷰도 하고 찾아뵙고 이제 이렇게 해야 되는 작업인데.
아.
우리의 모교 우리들의 마음과 몸이 배우는
영어로 써주십시오.
아?
<laughs> 그, 그, 그래도 괜찮습니다.
사랑 많은 무궁화 동산 아름다운 마음의 시 가신 데 없다 굳세거라 송설하고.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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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도 좀 찍으세요.
어?
그래.
예, 졸업 기준.
했어.
내 찍어줄게. <laughs> 그래.
아,
꽃이야, 나중에.
이십,
예.
음,
이십팔 년도 김성훈 이거.
김성호. 어.
우리 학교 역사, 우리나라 그리고 밑에는 이제 사진은 이제 제일 처음에 오면은 자기 기수에 가서 이름 찾는 게 제일 먼저입니다.
그렇지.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laughs>
서, 어, 네, 성옥한 교감, 교감 선생님, 난 교장 선생님.
성옥한 교감 선생님.
뭘 하셨노?
수학, 수학.
수학을 수학.
그 수학 김영태 강동희 선생님.
저, 이름 좀 모르겠어요.
그, 저, 아니, 그 수학 선생 박광범입니다.
그래.
뭔가
아, 저 이사장님, 내, 그, 저, 저 김종민한테도
이 동네, 저들 동네.
아니, 감기가,
서울에 있잖아.
아, 아, 그, 저, 저.
감기가 불량하네. 안녕.
성설의 주인이다! 자, 내가 성설의 주인이다! 그리고 지금까지 자기 돈의 일부를 내가지고 학교를 만들고 이런 분은 대한민국에 많아요. 근데 전 재산을 다 쏟아부은 분은 이분이 유일한 첫 번째.
음.
한 열 손가락 정도, 물론 뭐 영재고등학교, 과학고등학교 이런 거 다 하면 안 되지만 인문계고등학교는 한 열 손가락 안에 들어갑니다.
오십 년대,
오십 년.
예, 오십 년대고 이제 구십 년대고.
천구백오십 년대.
십 년대 강원
하면은 이건 문화재고 본관하고 과학관, 그거 이제 문화재, 그러면 거의 옛날 그건 다 복원됩니다. 예.
이 자리에 있던 아마 강당이었을 수도 있습니다.
강당이, 강당이
강당에서 강당. 강당.
입학하고 다닌 사람들 대단한 사람들이에요.
그렇지.
그 좀 먹고 살고 이래, 이래야 되잖아요.
그렇지, 그렇지. 맞지, 맞지.
그 이 할머니께서 이 좋은 자리는 내 아들들을 위해서, 우리 학생들을 위해서 다 양보를 하시고 지금 있는 자리 저기다가 나를 묻어달라 해서 이제 현재 그렇게 하시고, 부활을 시키려고 하면은 이 의상 규정이라든지 이런 걸 정확하게 다시 구성을 해가지고 뛸 때는 어 예를 들어서 이제 시민들을 위해서 뛴다든지 아니면 외부의 사람이 와서 뛴다 이렇게 한다면
네. 금년에는 이제 동문들하고 학생들하고 먼저 하고, 이거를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전국의 최초 학생 마라손 대회니까 그 다음에 해보고 경북으로 하고 전 전국으로 이제 단계적으로 해야죠.
농구 디자인 저쪽 달봉산에서 그런 일을 또 했다
아.
그 고성산 서부학교 뒷사이지.
그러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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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예.
토끼는 밑으로는 잘 못해요. 두 개가 집에 있다.
예, 그런, 그런 거 이렇게 하면은 이제 기증해가지고 누구 누구 기증해가지고 이렇게 전시가 예, 토끼 잡아가지고 와서 이렇게 끓이 먹고, 끓이 먹고 학생들 먹는 거다 이게.
그걸 해줘야 예, 예, 예. 두, 아.
어, 순수 동창들이 돈을 내가지고 이 기숙사를 천구백구십 년도에 제작했죠. 예.
근데 이제 이름이 틀렸다고.
박기환이는 저, 저, 예, 세브란스 창정이, 종성이 둘이, 우리 셋이, 서동규도 있을 거야, 삼 때.
박형정, 이용석, 이용석, 예, 예.
동기는 거기 없지.
이거 얼마 멋있네.
예.
이거 얼마 멋있네.
어, 그래.
그 이제 기부금을 내시는 게 이제 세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저희 학교에는.
음.
이제 하나는 송설 장학회로 내시는 그 기부금이 있을 수 있고, 하나는 재단 발전 기금으로 내시는 그런 게 있을 수 있고요. 하나는 학교에 이제 그, 그 지정 기탁해가지고, 예, 학교에 그, 학교의 발전 기금, 예, 재단 기부금, 재단 기부금.
그, 어, 학교 발전기금 재단은 그냥 이게 예산 중에 이제 우리는 자사고이기 때문에 교육청 예산은 시설은 다 나옵니다.
음.
음.
근데 이제 학교에서 뭐 학교 운영하는데 무슨 프로그램 해가 드는 돈 이런 거는 학교 발전기금으로 줘야 되고, 또 요번에 이제 학생들 그 우리는 점심시간을 두 시간은 줍니다.
어허.
시컷 놀아라 이거죠. 공부할 때 딱 하고. 그리고 이제 그 시간 동안에 이제 애들이 코인 노래방에 가 노래도 하고 뭐 아니면 운동장에 가서 뭐 운동도 하고 이러는데 거기 이제 뭐 하는가 그거를 이제 기록을 남기려고 안면 인식기를 열여섯 대 설치합니다. 그래 그게 예를 들어 일억 이천만 원인데 이거는 교육청에서도 안 되고 또 학교 발전기금으로도 안 되고 이래가지고 재단, 재단 돈으로 이제 해줘야 되거든요.
음.
그래서 저들은 이제 재단 돈 일 년에 임대료 한 구억 나오는데 이거 학교 다 들어가고 뭐 또 선생님들 그 사대 보험하고 퇴직금 그거, 그거 이제 내는 게 있거든요.
정리를.
그거 내고 하면은 모자래요. 그래서 재단에 여유가 없는데 이제 그런 경우는 기부금 받아가지고 이제 하고 이렇게 합니다.
우리가 오십만 원씩 내자 해가지고 그래 몇 명이 됐어.
어, 잘했어. 영감, 영감이 됐다.
그것도 아마 몇십 년 됐.
영감.
그래서 백만 원, 이백만 원 됐어.
이 층짜리 건물로 땅에 하나 있습니다.
그래, 그래, 맞아, 맞아, 맞아.
예.
미군이 지어졌던
네, 여기 중학교 가, 가교사가 저쪽에 있죠. 여기 화장실 여기
예, 예, 맞아요. 예.
내가 가봐라, 내가.
모르겠는데 어찌서요?
맞아요. 예, 예.
이런 거 안 보여주잖아요, 지금 이거는. 이게 이게 세금불 아닌 거야.
몇 개 시작을 좀 말씀드릴게요.
편하게 뭐 한강 건너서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천구백삼십오 년 십일월 삼십 일.
기미 독립선언서.
교사 선생님 학교 그.
나는 성서의 주인이다.
자, 그거는 고등학교고요. 여기에 중, 어, 중학교는 현재 학급수가 자, 일 학년 삼 학급, 이 학년 삼 학급, 삼 학년 사 학급입니다. 그리고 현재 교직원 현황은 정원이고요. 현재 다른 어, 전국 소년체전에서 삼 등을 한 학생도 나왔고, 민국 독서토론 논설대회에서 어, 장려상을 수상하기도 했습니다.
육군사관학교에 열세 명 됐고요. 일 차에. 어, 공군사관학교, 해군사관학교 각각 다섯 명씩 그렇게 됐습니다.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예, 제가 많이 했습니다. 그 과제연구 같은 거, 이렇게 사회과, 과학, 어, 과학과 과제연구들이 있고요. 프레젠테이션 그런 어, 소논문 발표대회가 있습니다. 그리고 명사 초청 특강이라든지, 어, 그리고 이제 제학, 실제로 이제 격세지 스페셜 인증을 받은 학생들은 본부 운영하고 있고요. 그런 것들을 이렇게 좀 주제를 정해가지고 어, 정책을 이렇게 제안하면서 뭐 찬성, 반대 이렇게 토론하고 뭐 그런 쪽이.
자, 내가 성설의 주인이다.